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 배열을 생성을 할 때 이제 ones라든지 zeros라든지 랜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초기화해서 이제 배열을 만들어 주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은 이런 기능에 대해서 이제 ones라든지 zeros 저희가 여러 번 사용해 보기는 했지만 이제 랜덤까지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엔피의 ones하고 zeros는 어, 여러 번 만들어 봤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랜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랜덤에 랜덤 하게 되면은 이제 랜덤한 값이 생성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 default 알엔지라는 이제 method를 사용을 해서 이제 어, 랜덤 음, 값을 생성을 해라 어, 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이제 랜덤 점 랜덤, 뭐 랜덤 점 유니폼, 어, 랜덤 점 randint 이런 기능들을 어, 주로 사용을 해 왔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어, 그 기능들은 앞으로 이제 deprecate 어, 될 예정이다 아, 라고 이제 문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어서도 어, 우리가 이제 랜덤 값을 어, 생성을 해보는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 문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다음에서도 이제 랜덤 값을 이제 생성하는 int 값으로 생성하는 예제가 나와 있는데 어, 이 문서 조금 더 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랜덤 샘플링 해가지고 이제 넘파이의 랜덤이라는 거 이제 우리가 랜덤하게 이제 값을 생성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random state 어, 고정을 해서 우리가 이제 어, 값을 이제 랜덤하게 생성되는 값을 이제 고정해 볼 수도 있기도 한데요. 여기에서 이제 legacy 어, random state를 보완해서 이제 새로운 어, 다른 이제 기능을 이제 어, 만들게 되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generator를 사용을 해서 이제 랜덤 어, 값을 생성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어, 이 문서를 보기 전까지는 어, 이 방법으로 주로 이제 랜덤 점 뭐 randint, 어, 랜덤 점 어, 뭐 이제 유니폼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생성을 했었어요. 여기 이제 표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값을 뭐 시드 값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앞으로 이 시드라는 것도 이제 removed 어, 이제 generator에서 그, 그, 이 <clears throat> 앞으로 이 시드라는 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removed 이제 삭제가 될 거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generator를 이제 사용해라라고 이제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generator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 그 generator에다가 이런 이제 랜덤 시드 값을 이제 고정을 하고 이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아, 위에서 봤었던 것처럼 이렇게 랜덤 점 하고 바로 불러서 쓰는 건 이제 legacy 버전이다. 그래서 새로운 버전에서는 이런 어, default 알엔지 예, 이런 이제 random generator를 사용을 해라 라는 거를 이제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앞으로 이런 어, 새로운 버전으로 되도록이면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위에서 이제 어떤 게 이제 어, 좀 달라졌는지에 대한 이제 문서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문서를 조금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그 generator를 쓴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 방법하고 이제 랜덤을 그대로 불러서 쓰는 거하고 보게 되면은 이제 속도 차이가 꽤 많이 나게 돼요. 그래서 요 아래에서도 보게 되면 이제 standard exponential 해가지고 같은 예, 기능을 쓰더라도 이제 기존 방법, 이제 새로운 방법하고 기존 방법하고 이제 속도 차이가 어, 꽤 많이 난다라는 걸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감마, 아, standard gamma를 이제 생성을 하는 어, 기능에서도 보게 되면은 이제 어, 거의 속도 차이가 두 배 가까이 예, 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random generator라는 거를 이제 사용해서 이제 랜덤 값을 생성을 해라 라고 이제 권장을 하고 있어서 이제 이 권장하는 방법으로 이제 랜덤 값을 이제 생성을 해서 사용해 볼까 해요. 그러면 일단 여기 문서에 있는 우리가 이제 ones 어, 로 이제 그 배열을 생성하는 건 사실 여러 번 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이제 원디 array로 생성해보고 투디 array로 생성해보고 어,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제 ones np ones 하고 이제 세 개 하게 되면은 일로 채워진 값을 세 개를 생성을 하죠. np zeros 하고 세 개 하게 되면은 영으로 채워진 값을 이제 세 개, 어, element 세 개로 해서 이제 어, 값을 생성을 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엔피의 랜덤에 default underbar 알엔지라고 있어요. 그래서 np 랜덤에 어, default 알엔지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np 랜덤의 default 알엔지로 우리가 이제 랜덤한 어, 값을 생성을 해라. 그래서 알엔지라고 변수에다가 어, 생성을 해줘요. rng 하고 이렇게 rng 랜덤 하고 세 개를 생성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값을 세 개를 생성했는데 예제에 보면 여기 영이 들어가 있어요. 영 점 이삼칠, 영 점 이이, 어, 영 점 이영. 여기 문서에 있는 값하고 다르게 생성이 됐죠? 근데 영을 넣어주는 순간 영 점 육삼육, 영 점 이육칠, 영 점 영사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요 문서에 있는 요 값하고 같은 값이 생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요 안에다가 넣어서 이제 생성하는 값이 시드 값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Shift 탭 키 누르게 되면 문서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여기 파라메터 값 보게 되면은 시드 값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시드 값을 넣어주지 않으면은 이제 매번 다른 값이 생성이 돼요. 그런데 시드 값을 고정을 해주게 되면은 문서에 있는 값하고 이제 똑같은 값이 예, 생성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엔피의 ones, zeros, random의 랜덤 음, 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random generator를 사용을 해라 라는 걸 이제 권장하고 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삼 by 이를 이 차원 투디 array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엔피의 ones의 삼 이 어, 예제에서도 tuple로 했으니까 저희도 tuple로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tuple로 생성해보면 이제 삼 by 이의 배열 투디 array를 생성을 했고요. np zeros 하고 삼 by 이 하게 되면은 어, 삼 by 이를 생성했다. 그 다음에 알엔지라는 변수에다가 어, 우리가 이제 랜덤 어, generator를 생성을 해놨죠. 근데 여기에서 위하고 똑같이 랜덤 해서 어, 삼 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랜덤한 값을 생성을 했어요. 영 점 영일육, 영 점 영일육 같은 값이 생성이 되었다. 왜냐하면은 이제 우리가 같은 어, 그 random generator의 시드 값을 같은 거를 이제 사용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엔피의 랜덤의 랜덤 이렇게 쓰게 되는데 random generator라는 걸 사용을 해서 이제 사용해라. 왜냐하면 이제 random generator 사용하게 되면은 어, 속도가 훨씬 더 예, 빠르기 때문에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random number를 이제 생성을 할 때 여기에서 이제 랜덤에 우리, 우리가 만들어준 이 gener, generator에서 integers 하게 되면은 그 integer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그 배열을 생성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예제 그대로 가져다가 저희도 똑같이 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rng integers 하고 만들었더니 여기에 보면 이제 shift 탭 키 눌러서 이제 옵션 값을 보도록 할게요. 이 row 값은 이제 우리가 만약에 안 넣어주게 되면 이제 기본 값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디폴트 값이 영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이 value가 어, 만약에 이게 그 뒤에 이제 하이 값이 안 들어오게 되면은 이 값이 이제 high 값으로 사용이 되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오가 가장 큰 값이 어, 오예요. 그 오 이하의 값으로 만들어 주게 된다. 그래서 만약에 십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근데 범위를 지정할 수도 있다. 일, 뭐 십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의 range 값을 지정을 해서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제 shape 어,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랜덤 값을 어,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 여기 rng generator를 알엔지라는 이제 변수에다가 넣어줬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다양한 어, 기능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랜덤 값들을 generate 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문서에 어, 있는 내용 한번 다시 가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quick start에 가서 보게 되면은 이제 뭐 standard normal 어, 하게 되면 이제 정규 분포 어, 형태로 이제 열 개를 만들었다 하게 되면 이제 standard normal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Standard normal에 만약에 뭐 천 개를 만들겠다 하게 되면은 이제 천 개의 값을 standard normal 값으로 만들죠. 근데 이게 정말 이제 standard normal인지 궁금하잖아요. 그럼 이걸 시각화해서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정말로 standard normal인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여기 시각화하는 부분도 이제 뒷부분에서 나오는데 한번 미리 시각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Matplotlib에 pyplot을 어, 불러오고요. Pyplot을 불러오고요. as 플로트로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 값을 이제 어, random normal 값이니까 알엔이라는 변수로 받아서 plt 점 hist하고 알엔을 이제 어, 히스토그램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히스토그램 그려봤더니 어, 정말 이제 standard normal 어, 형태로 이제 생성이 된, 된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럼 이제 standard normal이 아니라 이제 다른 어, 값으로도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Standard exponential 어, 값으로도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알이라는 변수에다가 어, exponential rex 이렇게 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exponential 어, 형태로 어, 값을 생성을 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standard gamma에서 어, 생성을 해보게 되면은 어, 감마 이렇게 알지엠이라는 변수에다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생성이 되게 돼요. 이제 값을 standard gamma의 형태로 이제 생성을 해 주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값을 이제 랜덤하게 이제 생성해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랜덤에 랜덤 하게 되면은 이제 유니폼한 값으로 생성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랜덤에 어, 랜덤 하고 천 개 어, 랜덤에 랜덤은 이렇게 예, 생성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유니폼한 값을 이제 천 개를 생성을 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어, 랜덤 값 어, 생성하는 기능에 대해서도 어, 이제 여기 링크된 문서까지 한번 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랜덤 값 어, 생성할 때 어, 저는 주로 이제 랜덤 점 뭐 randint, 어, 랜덤 점 뭐 유니폼 이런 식으로 이제 주로 생성을 했었는데 이 generator를 이제 쓰는 거를 이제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도 이 generator를 이제 어, 자주 사용해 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